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뭔 소리지? 뭔 소리야?
그 아마 링컨이 괴롭혀서 그렇게 하는 걸걸요?
괴롭혀서? 몇 명을 괴롭히고 다니는 거예요?
제 형들 있잖아요.
네.
준이 형, 뭐 재영이 형, 민재. 장난 아니, 링컨 여기 오면 문제예요. 여기 오면은 혼자 신나가지고 이런 데가 빨개져요 나중에.
대회 인증 이벤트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뭔
Of course, I love being back. It was good that we won today, 3-0, and the guys are very, they are fantastic and they support me and help me, so it feels good. No, not really. It was okay. Just got to get back into the rhythm. I feel fine. Just, yeah. Yeah, well, my normal serve, I was making too many mistakes, and I train a lot. Tommi helps me like with these like serve variations, and he said to me, like, try a variation, try either spin float or something else. Let's see how it goes. And of course, then it worked well, so this is what happened.
And a reason why you did that?
Just fun. I think it's good team bonding, so they hit me back, so no, it's just, I guess, team bonding stuff. But I just toughen them up. They are the future of Korean Air, so they have to be tough.
스트레이트 쪽에 공격이 많다고 그렇게 분석해가지고 그렇게 들어갔던 게 그냥 좀 리듬이 끊겼던 것 같아요. 좀 좋은 리듬에서 좀 계속적으로 끊겨서, 근데 그게 끊기면 안 되고 쭉 가지고 가야 되는데 100% 선수들이 그거는 더 집중을 해서 쭉 끌고 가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토스 같은 게 리듬이 좀 깨진 게 아닌가, 그래서 조금씩 좀 생각하고 있어요. 처음에 리듬 그대로 좀 위에서 빨리 쏘는 그런 리듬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워낙 이제 상대가 서브가 강하니까 저번 좀 안 좋았던 경기는 저희가 리시브가 좀 많이 안 좋아지면서 거기서 이제 저희가 빠른 리듬을 못 버텼던 게 좀 그런 게 커서 선수들하고도 얘기하고 저도 생각하고 있고 뭐 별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드디어 200개 했네요.
네, 드디어 했습니다. 뭐 이번 시즌에 제일 빨리 하고 싶었던 기록이고 다행히 이번에 해서 너무 좋습니다.
다른 거보다 예. 오늘 지금 곽승석의 이 힘이 살아났다는 게 의미가 있어요. 예. 아, 오늘은 승석의 날이네요. 예. 네.
곽승석의 날이라고 하더라고요. 중계에서.
그래서 오늘 많이 인터뷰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안 나와갖고 투덜투덜 된 적 있었잖아요.
네, 항상 투덜투덜 했던 것 같아요. 너무 빨리 하고 싶었는데 작년에 목표였는데 못하고 또 4개 남아서 이번 시즌 시작했는데 1라운드 때 하는 게 또 목표였거든요. 또 못해서 그냥 천천히 하겠다 했는데 오늘 또 해서 너무 좋아요. 네, 많이 후련합니다. 이제 300개 열심히 또 노려보겠습니다. 목표요? <laughs> 목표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하는 대로 하면 언젠가는 오래 하면, 배구를 오래 하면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어떤 말 했는지.
일단 사이드 쪽보다 가운데 쪽에 공이 많이 몰려서 포지션을 좀 컴팩트하게 모여서 해보는 게 어떠냐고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어떤 얘기 많이 해요? 뭐 코치님들도 모여서 막 얘기를 해주던데.
진짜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엄청 그냥 뭐 어떤 시스템을 갈 건지 물어보고 뭐 또 안에서도 어떤 상황인지 뭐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더 좋은 방법이 있는지 뭐 그런 거 많이 얘기해요. 제가 거의 여기 또 전달하는 역할이라서 선수들이랑 이제 스텝이랑 그래서 저한테 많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
기분이 너무 좋네요. 팀이 승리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어서 아주 기분 좋습니다. 어쨌든 삼성이 그 속공의 비중이 많이 없고 양쪽의 이크바리 공격이랑 종호가 비중이 많아가지고 분석한 대로 잘 준비했던 게 맞아 떨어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선수 형 거?
아까 네터치한 거.
내 터치한 거?
서 있었어.
뭐 써있어? 커버하고 있었는데 밑에서.
링컨이 때리는 거는 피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근데 한참 길었어. 나 여기서 커버하고 있었는데.
짧았어. 짧아서 들어오면서 때렸잖아.
아, 다 내 잘못이다 그래. 다 내 잘못이야.
피해야지.
선수 형 때문에 스트레스가 좀 많습니다. 제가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선수가 제가 다 잘못하고 저희 팀이 문제가 있으면 다 제 잘못이라.
규민이 리시브 봤어요? 그거 영상 올려줘요.
아, 아까 짧은 거 받는 거?
알았죠?
그거 영상 올리면서 다 내 잘못이다 그거를 올려. 알았지?
야, 수야, 수야. 제가 다 잘못하고.
봤어, 인정. 아, 네가 발 한 발도 안 움직이고 가서 그래. 한 발만 가면 위로 뛰을 건데.
미안. 다 내 잘못이다. 미안.
오늘의 마무리는 내 잘못이다.
제가 다 잘못해가지고. 형 몇 개 잡았어 오늘?
3개. 3개.
얘랑 같이 뜬 거.
그거 형한테 줬네 그러면.
내 거, 내 눈에 맞았으니 내 거지 뭘.
아니, 내 손에 여기 정확히 다 맞았다고.
뭔 소리야?
무슨 소리야. 여기 아예 다 맞았는데.
너 다 가져라, 너 다 가져. 알았어.
아, 그거 나한테 넘었어.
우리 팀 거 다 네 걸로 해.
와, 좋다.